안녕하세요. 자, 포스코홀딩스 주주 여러분들, 자, 오늘 이렇게 좀 시장이 많이 내려갔어요. 전반적으로 지금 어떤 일들이 펼쳐졌나요? 자, 지금 여러분들 딱 어제 미국에서 신용등급이 강등당해가지고 이제 전반적으로 미국 증시도 조금 이제 지지부진했는데 AMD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나쁘지 않았거든요. 그래도 미국 나스닥에 있는 종목들 중에. 자, 그리고 이제 시간 외로도 좀 많이 올랐어요. 자, 그래가지고 이제 오늘 어떻게 되나 이런 것들이 사실 관건입니다. 뭐 나올 건 뭐 신용등급 강등 뭐 이런 거는 뭐 사실 큰 의미는 없는데, 그래도 이제 지표상 안 좋은 것에 대해서 사람들은 어떤 심리라는 게 흔들리니까, 아, 미국이 망하는 거 아니야? 미국이 무너지는 거 아니야? 연착륙 안 되는 거 아니야? 그런 부분들 때문에 살짝 이제 좀 흔들리는 부분이 있는데, 우리 증시도 똑같이 오늘 뭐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도 그렇고 좀 하락세를 보여줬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요즘 좀 영상 개수가 좀 줄었죠. 이때는 굉장히 많이 찍어드리다가 아따 좀 떨어지니까 어떤 우리 두식이 이제 도망가는 거 아니야? 이렇게 보실 텐데 그게 아니라 제가 이제 교육을 좀 시작을 합니다. 이번이 벌써 10기입니다. 10기. 자, 이제 제가 이제 여기 이제 DS 경제연구소를 만들고 나서 제가 아마 5기인가부터 시작을 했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10기, 1, 2, 3, 4기는 이제 제가 이제 옛날에 했던 교육생들이고, 5기부터 10기까지는 아마 여기 DS 경제연구소를 저를 알고서 이제 왔는데 10기예요 벌써. 그런데 이번에 너무 많은 분들이 제 교육을 신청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더욱 좀 기존 강의보다 훨씬 좀 업그레이드를 시키려고 공부도 많이 좀 한 거를 이제 대입도 하고 막 자료를 만들고 하다 보니까 조금 제가 좀 시간이 좀 없던 부분도 있어요. 제가 이 유튜브는 무료지만 제가 교육은 또 돈을 받고 합니다. 여러분들 돈 받고 하는데 제가 대충 하면 되겠습니까? 정말 돈 아깝지 않은 강의를 만들어 드려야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일단은 최우선이 일단은 강의예요, 지금은. 여기에다가 제가 온 힘을 쏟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8월은 약간 조금 쉬어가는 장세예요. 언제나 8월은 그랬습니다. 자, 뭐 시장 잠깐 보시더라도 뭐 쭉 이렇게 보시면 월봉 한번 볼까요? 월봉. 아따 월봉 주봉 볼까? 주봉 봐야 나올라나? 자, 여기 쭉 이렇게 보시면 2020년도 8월 어땠습니까? 8월에 잘 가다가 이렇게 쉬어가죠. 자, 그러면 2021년도에는 어땠을까? 자, 8월 보세요. 쉬어갑니다. 2022년도 8월 안 좋았어요. 늘 8월은 좋지 않아요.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가 8월이죠. 그렇게 좀 좋지는 않습니다, 사실은. 그런데 올해 8월은 그냥 또 지금까지 또 시장이 이렇게 올라왔으니까 약간의 좀 조정 구간을 거치면서 이렇게 가면 아름답겠죠. 물론 이거는 결국 뚫고 올라갈 수밖에 없는 시장인 분위기가 있어요. 자, 그렇지만 제가 이제는 이제 제가 좀 이번 달에는 굉장히 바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텔레그램도 다 진행을 해야 되고, 무료든 유료든 좀 진행을 해야 되고, 제가 지금 강의까지 이제 하루에 4시간 이상, 4시간 아마 이상 하게 될 건데, 이렇게 제가 에너지를 하루 스케줄 끝나고 소화하고 9시부터 진행해요. 그러면 이제 새벽 1시 정도에 끝날 텐데, 이런 부분들 때문에 조금 이제 제가 조금 이제 이런 부분은 조금 이제 예전만큼이나 아주 막 이렇게 제가 여기다 에너지를 많이 쏟을 수는 없을 것 같다라는, 왜냐면 제가 몸이 하나잖아, 몸이. 몸이 하나. 그러니까 이 몸을 대체해 주려고 내가 우리 용식이랑, 우리 종민이랑, 이제 내일부터는 이제 또박이도 좀 이제 영상을 제 채널에 올려달라고 좀 했는데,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직접 제 입으로 말씀을 하는 건 아니지만 다 그래도 제 생각이 전달되는 그런 영상들이 나올 겁니다. 그냥 저라고 생각하고 봐주세요. 그래도 입안하는 굉장히 좀 발달된 친구들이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이 또 어떤 영상을 보느냐에 따라서 물론 마음 상태는 다르겠지만 충분히 또 좋은 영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만약에 텔레그램 있죠. 여러분들이 제가 영상이 조금 적더라도 이렇게 좀 텔레그램 들어오셔가지고 매일마다 이렇게 좀 정보도 받아가시고, 저희가 하루에도 두 번씩 리포트, 데일리 리포트도 적어 올려드리고, 자, 무료 추천주도 드리고, 계속 진행을 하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오늘 뭐 요거 문자를 보내도 되지만 이 입장 링크를 또 댓글에다 공유를 해놓죠. 그러니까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돈 많이 받아보시고, 자, 지금 그래요. 에코프로든 뭐 포스코홀딩스든 뭐 마찬가지죠. 약간의 조정기를 거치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문제는 크게 없어요. 여러분들 뭐 문제 있나요? 제가 이 월봉 한번 보여드리지만 이런 것들이 이제 쭉 이렇게 월봉을 뽑으면서 전 고점까지 막 한 번에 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굉장히 열광을 하고 평생 이렇게 갈 것이다 라고 하지만 조정기가 있으면 오히려 점프가 다음에 또 잘 나오고, 내가 또 좋게 살 수 있는 가격권들이 오고. 자, 제가 그냥 단순하게 말하면 이거는 초대형주예요. 시총 50조짜리 초대형주입니다.
월봉 보시고 월봉 5일선 안 깨면 끝까지 가져가는 거예요. 그럼 이거 정말 어디까지 갈지 모릅니다. 과거에 카카오, 삼성 SDI 이런 종목들 다 이 월봉 깨지 않고 정말 고점까지 끝까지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이 정도 하락이 나오는데 저 월봉상 지금 이제 8월 1일 2일 하고 나니까 이틀 해버리니까 이게 막 마이너스 8% 이렇게 좀 돼버리니까 여러분들이 약간 좀 재미를 잃을 수 있지만 결국은 여기서 그러잖아요. 이 포스코도 여기서 얼마나 열광했어요. 오르지 않던 놈이 갑자기 이렇게 올라버리니까 우리가 굉장히 열광했다고. 30만원대부터 막 40 몇만원까지 가니까 막 20% 넘게 막 30% 정도 수익 이상이 막 누적되는 시간이 있었죠. 열광을 했단 말이야. 근데 기간 조정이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에 대한 확신이 굉장히 없어졌어요. 근데 또 시간이 또 지나고 나니까 자, 그래서 제가 4월 1일 날 가족 추천주 드린 거 아닌가요? 그리고 제가 지금 보는 하반기 그림 중에 중요한 종목이 또 하나 있어요. 두산 에너빌리티. 요거 한번 보세요. 결국은 지금 여러분들이 제가 볼 때는 지식이 많이 높아졌어. 지식이 많이 높아졌어. 왜? 배터리 아저씨 때문에. 배터리 아저씨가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의 2차 전지에 대한 정보력을 올려줬단 말이야. 그래서 굉장히 사실은 스마트 개미가 2차 전지에 대한 스마트 개미가 된 거지. 그러면 여러분들도 그렇지만 나도 그렇지만 우리 배터리 아저씨 영상을 안 보고 이 주식을 하는 건 말이 안 되잖아. 저도 이 배터리 아저씨 팬이에요. 우리 하이닉스 갖고만 조금 뭐라 안 하면 좋겠는데 그냥 이 아저씨는 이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다른 거 살 돈으로 2차 전지 사라. 그러면 큰 부를 누릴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뭐 딱히 다른 것에 대한, 제가 볼 때는 그래요. 다른 것에 대해서 개인 수급을 이렇게 퍼뜨리는 게 아니라 야 모으려고 더 그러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2차 전지에 대한 맹신적인 부분이 사실은 이제 굉장히 강하죠. 이 배터리 아저씨를 지키는 모임도 있고 이 맹신을 하는 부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저도 이렇게 보면은 올바른 말을 참 잘 하시죠. 올바른 말, 눈에 찍히는, 눈에 보이는 실적, 에코프로도 마찬가지고 포스코홀딩스도 마찬가지고 이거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맞잖아요. 눈에 보일 때, 자, 주식은 기대감으로 원래 올라요. 근데 그 기대감이 실현되지 않고 눈으로 보이지 않으면 점점 힘을 잃다가 이 주가가 눈에 보이는 이런 실적들이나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성과물을 가지고 올 때는 주가가 이렇게 장기적으로 우상향을 해요. 원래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기대감으로 올랐다가 이렇게 떨어지다가 다시 이런 상승을 내는데, 자, 지금 어떻게 보면 두산 에너빌리티가 사실 이제 그런 진짜 성과물이 좀 나올 때예요. 리튬적인 부분이라든가 이 소형 원전 모듈 SMR이라든가 어떻게 보면 가시적인 성과물이 이 포스코홀딩스도 마찬가지예요. 이번에 리튬, 이 부분이 이제 10월부터 리튬 공장이 완공이 된다고 하는데, 이런 부분들에서 이제 눈에 보일 것을 기대를 하다 보니까 상승이 나왔죠. 그러면 뭐예요, 여러분들? 기대감에 올랐다가 다시 내려갔지만 이렇게 이제 올라오는, 자, 4월에 이게 한번 찍었으면 7월에 또 올라온 거예요. 좀 살짝 조정받고 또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성과물 10월에 나올 거 아니에요. 이때는 이미 다 뚫고 올라가 있을 겁니다. 이 성과물이 나오고 이거 이럴 때 모멘텀을 받는다. 그래가지고 막 별의별 기사가 다 나올 거 아니에요. 리튬이 얼만데, 포스코가 얼마를 생산하고 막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런 모멘텀 받아서 또 올라갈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은 뭐 단기적으로 휘청휘청할 수는 있어요. 뭐 공매도 공격도 있고 뭐 시장이 안 좋아질라나 뭐 이런 부분들도 있겠지만, 이런 부분들은 결과적으로는 해소를 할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잖아요. 자, 두산 에너빌리티, 리튬합니다. 리튬 폐배터리. 리튬을 뽑아내는 폐배터리 정제 기술을 보유한 기업이 또 두산 에너빌리티예요. LNF랑 같이 손잡고 하죠. 그러니까 이제 두산이나 LNF도 이제 추가적인 상승을 저는 분명히 볼 수 있는 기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보시면 뭐 쭉 있겠지만 LNF도 있고, 쭉 있잖아요. 자, 어쨌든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뭐 제 영상이 예전만큼 많이 올라오지는 못해요. 제가 이렇게 에너지를 굉장히 영상에도 그렇고 우리 무료 텔레그램에서도 엄청나게 많은 에너지를 씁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지금 강의까지도 하면 제가 좀 몸에 어떤 무리가 오는 정도의 어떤 컨디션을 지금, 컨디션이 아니라 스케줄을 좀 소화를 해야 돼요. 이 스케줄을 소화하려다 보면 또 올바르지 못한 부분들이 특히나 여러분들이 돈을 내고 하시는 부분에서는 저는 또 긴장을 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 영상의 좀 개수라든가 이런 쪽에서는 이제 제가 못하는 부분을 우리 전문가들이 그래도 좀 어느 정도 성과를 내고 있고 사람들의 어떤 좀 좋아요를 많이 받는 그런 전문가들을 좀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좀 올려드리려고 하니까 우리 두식이주식 구독자 여러분들도 조금 이제 8월은 조금 이해를 해주시고 어쩔 수가 없는 게 강의 지금 신청이 너무 많아요. 이거를 강의 신청하신 분들이 너무 많은데 제가 강의를 한 번에 60명까지는 해봤어요. 60명. 근데 이번에 60명을 넘어버려가지고 아따 이거 참 좀 잘 소화를 해야 될 텐데 한 분 한 분 다 만족스러운 강의를 만들어 드리려면 제가 할 수 있는 게 뭐 시간을 더 할애하는 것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시간을 더 할애하고 더 한 분 한 분 뭐 질문에도 제가 답변을 드리고 그렇게 해야 될 수밖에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정말 저한테는 이 교육 한 번 한 번이 사실은 굉장히 의미가 있는 부분이에요. 벌써 10기예요, 10기. 의미가 굉장히 있어요.
자, 저한테 이런 교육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또 완성도 높은 교육을 또 해야 되고, 오늘부터 이제 시작을 해서 제가 오늘까지도 좀 자료 준비라든가 좀 다시 한번 차트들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보면서 좀 많이 또 마음을 잡고 있는데, 오늘 또 어떤 댓글이 이제 대표님 영상 안 올리시나요? 그래가지고 조금 말씀을 드려야겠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그러니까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반드시 제 텔레그램 들어오세요. 그러니까 제가 이런 여러 가지 말씀 다 드리니까 여러분들이 꼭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좀 영상을 조금 개수가 좀 적게 올라가더라도 이번 한 달은 정말 교육을 좀 집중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좀 양해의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굉장히 착하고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좋은 사람은 아닙니다. 어차피 저도 똑같은 장사꾼이죠. 그렇지만 저는 저의 나름대로의 신념과 반드시 이 시장을 읽어나가야 되고 여러분들이 그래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자료들을 여러분들한테 취합해서 올려드리고 영상으로 만들어드리려고 그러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같은 장사꾼이나 저는 좀 다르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차피 근데 장사꾼 장사꾼 아니에요. 이거를 뭐 부정하고 뭐 내가 뭐 나는 착한 뭐 그런 거 하고 싶지도 않고, 저는 그렇습니다. 정말 대신 이제 장사를 하는 만큼 대신 항상 모든 그런 게 있잖아요. 내가 파는 물건이에요. 내가 제공하는 서비스예요. 최고여야 돼요. 최고. 이 최고를 하기 위해 저는 노력을 할 뿐이고, 예, 여러분들이 막 뭐 서운하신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분명히 뭐, 아, 이 두시가 너는 굉장히 좋은 사람인 것처럼 하다가 좋은 사람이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사기를 칩니까? 뭐 안 좋은 정보를 팔고 뭐 막 주식이 내려가면서도 막 여러분들한테 돈 받으려고 합니까? 그런 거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제 나름대로의 어떤 신념에 맞는 그런 방향성으로 가고 있는 부분이고, 그래도 최소한 여러분들이 잘 돼서 성공하고 있는 그런 투자자들이 되는 모습을 저는 꾸준하게 이렇게 보는 게 더 큰 의미가 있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잘 하셔야 되고, 포스코홀딩스 제가 정말 말씀드리겠지만 여기도 있잖아요. 여기 있잖아요. 이거 끌어들인다고. 요거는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 여러분들 정말 뭐 도망가지 않습니다. 절대로 도망가지 않고요. 자, 여러분들의 좋아요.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이제 뭐 종민이도 지금 이제 영상을 올리고 있고, 저기 용식이도 올리고, 내일은 이제 또박이도 이제 영상 올릴 텐데, 좋아요가 없으면 저는 이 친구들도 영상을 또 내릴 수밖에 없어요. 좋아요가 없는데 찍어 뭐합니까? 예, 여러분들이 도움이 되는 전문가가 있다면 좋아요를 좀 많이 눌러주세요. 그래야 저도 아따 너 두식이한테 한번 올려라 그러지. 이거 만약에 좋아요가 안 나오는 영상이 계속 제 이 이 유튜브에 많아지는 거는 저는 뭐 제가 원하는 그림은 아니니까, 도움되지 않는 영상을 찍었으니까 좋아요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럼 나는 영상을 열심히 찍지 않았구나라고 판단할 수밖에 없어요. 더 좋은 영상을 올리는 사람에게 기회를 주는 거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을 좀 참고하셔서 나한테 도움이 되는 영상이 올라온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좋아요를 좀 많이 눌러주세요. 한 달 동안은 제가 조금 빈 공백을 그 친구들이 좀 많이 채워줄 것 같으니까 우리 옆집 용식이나 우리 뒷집 종민이나 우리 앞집 또박이 내일부터 좀 올릴 텐데 그런 부분들 좀 참고해 주시고, 자, 반드시 여러분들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그래도 이건 제가 직접 아침에는 또 진행을 하고 뉴스도 올려드리고 하니까 들어오셔가지고 많은 도움 받아가세요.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